90분 정도의 그 극인데 총 26곡의 넘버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음악이 굉장히 많은 편이고 그 노래 형식도 그 보드빌리안이기 때문에 다양한 형식의 음악을 쓰기 위해서 오페레타, 그다음에 락 스타일, 그다음 블루스 스타일 다양한 형식의 음악이 나오는데요. 저희 배우들이 또 다 남자 배우긴 하지만 음역대가 다 다르고 그 목소리 톤이 또 다 다르기 때문에 굉장히 풍성한 그 다양한 스타일의 음악을 들으실 수 있는 게 저희 그게 장점인 것 같고, 그 다음에 관객들이 좀 헷갈려하지 않으실까 많이 걱정을 해서 오페레타에다가 락에다가 블루스에다가 너무 많은 음악이 나오는 게 아닐까 그 점을 많이 걱정을 해서 좀 지나고 나서도 귀에 좀 잘 들릴 수 있는 멜로디 쪽에 많이 집중을 해서 곡을 쓴 편입니다. 그래서 저희 배우들이 너무 소화를 잘 해주셔서 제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음역대의 곡을 많이 처음에 썼는데 거의 수정하지 않고 거의 처음부터 끝까지 배우들이 많이 잘 해주셨으니까 꼭 많이 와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저 질문이 있는데요. 오늘.